Mama said 뭐가 데려고 I don't wanna 이래 갖고 you can get a job. Mama said that I need to go. I don't wanna.
인사드리겠습니다. Flip it,
Kick it! 안녕하세요, 킥플립입니다.
여러분, 저희 킥플립이 선보이는 첫 EP Flip It Kick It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Wow!
들어보셨나요?
네! Flip It Kick It은 저희 킥플립의 진짜 이야기를 담은 데뷔 앨범인데요. 특히 타이틀곡 Mama Said는 앞으로도 저희만의 길을 나아가겠다는 메시지를 담은 유쾌한 곡입니다.
킥플립의 데뷔와 함께 반가운 소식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슈퍼스타 JYP 네이션의 킥플립이 업데이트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슈퍼스타 JYP 네이션에서 킥플립의 노래로 플레이는 물론 저희의 테마 카드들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지금 슈스제에 접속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Wow.
이번 업데이트는 저희의 첫 업데이트인 만큼 많은 이벤트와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선물까지.
이번 미션을 클리어하시면 킥플립의 한정 테마 카드는 물론 저희의 사인 앨범도 추첨을 통해 소장할 수 있다고 하니 지금 바로 미션 클리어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도전!
그럼 여러분, 저희 킥플립과 슈퍼스타 JYP 네이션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킥플립이었습니다. 슈스제에서 만나요.
안녕!
신경 안 써, I don't care.